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태훈입니다. 오늘은 음, 유희왕 덱, 덱을 한번 제가 제 덱이 뭐 좋은지를 몰라서 영상 올리, 올리겠습니다. 어, 사만신이 들어간 덱은 보통 음, 승률이 낮다고 들었는데, 근데 어, 하나 이 오벨리스크만 써서 이긴 적도 있거든요. 어쨌든 어쨌든 한번 제 덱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음, 좋은지 안 좋은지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오시리스의 천공룡, 진 라익 식룡, 오벨리스크의 오딘, 오시리스의 천공룡 하나 더, 고철의 허수아비 일본판. 이게 뭐 히어로 블루 D라는 건데 집에 있어서 집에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유희왕 카드도 좋아하고 해서 네이버에 유희왕 카드 사기 카드를 좀 쳐봤는데 어 이거 얘가 이 위로 들었다 들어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 집에 있는 거가 있어서 네이버에 쳐서 찾아보니까 얘 효과가 상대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상대의 몬스터를 얘가 흡수해서 없애는 거래요. 아마도 없애는 거인지 아니면 그 효과를 얻는 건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사기 카드고요. 매직 실린더, 부작용, 마슈마론. 마슈마론이 필요한 게 그 블랙 매지션이랑 또 그거 그거 해가지고 이게 열 개잖아요. 블랙 매지션이 일곱 개고 얘가 세 개니까 열 개가 되게 해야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슈마론, 클리어 크리보, 그림자의 덱파괴 바이러스, 빅실드 가드너, 경유장. 옛날에 제가 좋은 카드들도 뭐 많이 소환했었는데 사, 상대가 경류장으로 다 파괴해버려가지고 그때부터 경류장이 좋은 걸 알게 됐습니다. 근데 경류장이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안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, 어쨌든 죽은 자의 소생. 친구들이 죽은 자의 소생은 되게 하나밖에 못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더 뺐고요. 파괴륜, 그 다음에 탐욕의 항아리, 욕망의 항아리인가? 그게 진짜 좋거든요. 탐, 어쨌든 탐욕의 항아리입니다. 그리고 거대화, 성스러운 방어막, 거울의 힘, 대지분쇄. 대지분쇄도 꽤 뭐, 조, 좋을 거, 좋아요. 좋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. 멜조란타도 여기 효과 보시면은 이 카드를 릴리스하고 발동할 수 있다. 상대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파괴한다. 이것도 그냥 일반 소환을 할 수 있는데 꽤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죽음의 덱파괴 바이러스, 사이클론, 원더 엑시즈, 크리보 두 개, 무지개 크리보, 잠시만요, 죄송합니다. 어, 그리고 블랙 매지션, 사우전트 나이프, 그리고 패왕연령 오드아이즈 레이징 드래곤, 비치, 울트라 레어, 아니 슈퍼 레어인가? 울트라인가? 그 어쨌든 유토피아, 그리고 유토피아 루츠. 마지막은 엄청나게 사기인 카드예요. 사만신을 제물로 바치고 소환할 수 있는 그 전설의 네, 호라크티입니다. 호라크티를 제가 또 구했어요. 호라크티가 얼마 정도 하더라? 한 몇십만 원 하는 것 같은데 호라크티가 있더라고요. 어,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어로 써져 있어서 효과를 참... 아, 이걸 소환하면 듀얼에서 그냥 끝나는 건가? 어쨌든 이 덱이 음, 삼연신이 들어가서 승률이 높진 않, 그리 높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음, 고수분들이나 뭐 잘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좋은지 안 좋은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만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끝.